귀뚜라미야 풀벌레야 하여간 뭐. 저 위에 저건 뭐지? 좀 멍청하게 생긴 놈 저거. <laughs> 제법 큰데? 이야, 이놈 뭐야 이거 철석이 종류인가? 멋있다. 갑충은 안 날라옵니다. 시간은 10시 한 20분에서 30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천이 여기서 물러날 사람이 아니죠. 자, 이제부터 버팁니다. 몇 시까지? 갑충이 나올 때까지. 갑충이 나올 때까지 버팁니다. 이제부터는 체력전입니다. 안내인은 지금 good night 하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만천은 good night이 아닙니다. 지금 good night이 절대로 아닙니다. 만천은 좋은 곤충이 나올 때까지 계속 등화를 이어갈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체력으로 버티는 3부입니다. 자, 멋진 곤충이 날아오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3부 시작합니다. 이곳은 바로 태국 치앙마이 도이사켓입니다. 3부 스타트! 뭐냐? 너는 뭐냐? 외국의 채집을 이렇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자꾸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예, 지금 딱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가 나냐고요? 비가 올 냄새가 약간 느낌이, 예, 곤충들이 갑자기 싹 안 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약간 좀 뭔가가 이슬 같은 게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은 비가 온다고 하는 <laughs> 아무래도 곤충들은, 예, 식스센스가 있어가지고 비가 오는 걸 감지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이 장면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곳은 바로 태국 치앙마이 도이사켓 곤충 village입니다. Insect village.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곤충 채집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3부를 진행 중인데 아마 곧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비가 오기 직전까지 한번 최대한 곤충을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지를 않네. 이거 참 문제네. 신기하게 이 노린재가 많이 날라오네. 재미나다. 이것도 등화에 잘 오는구나. 아, 이것도 태극나방의 일종이죠. 오호, 뭐 큰인줄 태극나방 뭐 그런 건가 하여간 이거 볼 때마다 광복 60주년인데, 와, 80주년인가 참. 하하하하. 이야, 멋있다. 이건 우리나라에도 있는 것 같은데, 명나방. 뭐지? 바퀴벌레처럼 생겼는데 엉덩이에 저건 뭐야? 어?
아, 엉덩이에 뭐가 붙어가지고 뛰어내려고 하는구나, 니가. 자식. 어쨌든 재미납니다. <laughs> 어이구, 빠르다. 이제 새로운 나방도 별로 안 날라옵니다. 아, 진짜 먼지벌레도 예쁜 게 많은데 참 예쁜 거 없다, 여기는. 이 한 방울 맞았습니다. 그래서 벌레가 안 날라오나. 우와, 예쁜 나방 한 마리 왔습니다. 이거 되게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옆에 선인장에 이렇게 붙어 있군요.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쁘다. 예쁜 나방. 너도 예쁜 나방? 예쁜 나방. 너도 예쁜 나방? 멋진 문양의 나방. 오호, 강렬한 나방. 뭐지 이거는? 재밌게 생겼네. Good. 이건 뭐지? 나방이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정체가 뭐야 너? 11시입니다. 새로운 곤충이 안 날라옵니다. 특히 갑충. 지금이 시즌이라는데 하긴 뭐 매일 여기서 등화채집을 한다는데 매일 또 잡히겠어요 이렇게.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시즌이라는데 사슴벌레가 안 날라옵니다. 아, 너무 실망이 큽니다. 이건 뭐야? 노린재 쪽이네. 11시에 첫 뱀잠자리가 날라왔습니다. 와, 뱀잠자리 멋있다 이거. 무늬가 뭐 장난 아니네. 뱀잠자리. 우와, 이놈 뭐야 이거. 호호호호호호호, 재밌는 놈이네. 우와, 재미난 나방, 멋진 나방. 매미나방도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그 옆에 놈은 뭐야 이거? 너는 뭐냐 도대체? 어허. 곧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풍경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곤충들도 날아오지 않습니다. 이야, 이대로 끝나야 되나? 좀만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수풍뎅이 암컷이 한 마리 간만에 날라왔습니다. 이야, 멋있다. 역시 장수풍뎅이 날라와 줘야지. 새로운 뱀잠자리 출현. 나름대로 매력있네. 이야, 이거 뭐야? 너무 멋진데 이거. 오호. 웅착. 오, 이야, 사슴벌레. 이 녀석은 오돈토라비스인데 분명히 오돈토라비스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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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컷인 것 같습니다. 요거 아닙니다. 이야, 막 날라와서 지금 날개도 수납을 안 했습니다. 와, 멋지다 멋지다. 그렇지, 이런 게 좀 날라와 줘야지. 멋진 사슴벌레 오돈토라비스 시바 시바 암컷. 수컷은 어디 갔냐? 오, 갑자기 또 갑충들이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멋진 방아벌레, 대형 방아벌레가 또 한 마리 날아와서 앉습니다. 와하, 이제부터 오나? 어? 요건 뭐지? 방아벌레야 뭐야 이거? 오호, 갑충인데 좀 특이합니다. 방아벌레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호, 재밌네. 이 녀석은 방아벌레. 오호. 오, 이거 멋있다. 오, 이거 멋있다. 사막인데, 이야, 멋집니다. 채제품 시아멘시스 장수풍뎅이. 이곳에서는 이거를 커피 사마귀? 뭐 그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Coffee mantis 뭐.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이야, 최고입니다, 최고. 우와. <laughs> 이래서 외국에 나오는 겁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와, Good good. 오, 요거 재밌는 거네. 이야, 요거 참 재미나게 생긴 바구미 종류 같은데, 와, 신기하다. 하하하하. 요것은 무슨 노린재 종류 같은데 재밌게 생겼습니다. 느닷없이 뱀잠자리들이 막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바람도 많이 불고요. 아무래도 도이사켓의 등화 채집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뭐 갑충이 날아오지도 않고요. 뭐야, 너도 갑충이라고 지금? 참나원. 이야, 이런 풀벌레들만 지속적으로 날아옵니다. 박각시들만 매일 찍을 수도 없고요. 이건 또 뭐야 이거. 하하, 못생긴 개미만 잔뜩 오고, 나방 외로는 이제 찍을 것도 별로 없습니다. 물론 나방이 멋있긴 하지만 만천의 등화 채집에는 그래도 사슴벌레가 좀 날라오고 해야 멋진데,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지금이 시즌이라고 하는데 저렇게 블랙라이트에도 이 수은등에도 갑충은 더 이상 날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도이사켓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night trap은 마무리입니다. 어쨌든 간에 내일은 시암팜에 갑니다. 그곳에서도 등화 채집을 한 이틀 할 건데 거기에서는 좋은 결과가 있기를 한번 빌어봅니다. 자, 타일랜드 치앙마이 도이사켓의 등화 채집은 여기까지입니다. 하하. 자, 오늘 좀 자고요. 피곤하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살펴보고 없으면 바로 철수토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하지만 뭐 모든 것이 다 뜻대로 안 되는 것, 여기까지 만족함을 갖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사켓 안녕. 내년에 또 오겠습니다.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